네, 본문 잘 듣고 오셨나요? 쉽죠? <laughs> 네, 좋습니다. 자, 택시기사님과의 첫 대화. 자, 저희 적용 한번 해볼게요. 아, 밖에서 열 수 있어요. 저희 外面을 배웠습니다. 그럼 안에 里面을 한번 적용해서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안에서 열 수 있어요. 在里面可以打开。在里面可以打开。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용해 볼 건요. 어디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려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택시 타서 딱 목적지 주고, 아, 여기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려요? 이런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공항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려요? 공항은 机场였죠. 자, 공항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려요? 到机场得多长时间? 좋습니다. 到机场得多长时间?
이후 내용이 궁금하다면 말하자닷컴으로 오세요.